자, 여러분들 이번에 메아리의샘 체험할 직업은 파푼스타입니다. 네, 일단 각성 스킬부터 보여드릴게요. 악마의 소리 위쪽에다가 악성의 멜로디에다가 음표의 나락 이렇게 각성했고요. 나머지 포인트로는 초월자랑 타겟수 2랑 각성 1, 각성 2, 지배력, 그리고 잔혹한 고통 이렇게 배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파픈 같은 경우에는요, 직접적인 상향 자체는요 그렇게까지 크지가 않아요. 악마의 연주 누적 딜량 증가라든지 아니면 이제 음표의 나락 그 쿨 타임 페널티 삭제라든지 뭐 그런 거밖에 없긴 한데요. 그런 거 말고는 이제 악성의 멜로디 관련해가지고 슬로우량 증가된 거 있고요. 그거 말고는 이제 또 뭐가 있더라? 아, 또 하나는 너프지? 그 괴성의 연주 쿨 타임 관련해가지고 너프가 있었어요. 근데 파푼은 그게 핵심 아니고요. 각성 1, 각성이 상향된 게 핵심이에요. 왜 이게 핵심이냐? 이유는 간단해요. 파픈스타 자체가요, 워낙 패시브가 좋고요, 메가데스 뭐 지원적으로 하면 지배력도 높고 해가지고 그 직업 공통 요소가 전체적으로 좋아요. 예, 되게 셀 수밖에 없어. 근데 그게 타격 횟수가 2배가 됐다? 어마무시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지금 안 그래도 파픈 깡딜 센 직업, 파픈 깡딜 더 올랐어요. 예, 더 올랐습니다. 근데 문제가 뭔 줄 알아? 각성이 각성 근처에는 악마 연주 각성이 있다? 그래가지고 아, 뭔가 각성이 각성할 때 포인트가 살짝 좀 아까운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배워야지. 배워야지. 그렇다고 악마 연주 각성하기는 악마 연주 안 써도 사냥 아주 잘 되잖아. 그리고 파픈스타 안전하게 하는 사이클 뭔가 찾았어요. 자, 악마의 소리가 아니라 악성의 멜로디 한 다음에 음표에 날아가면요, 애들이 슬로우 묻은 상태에서 좀 거리 조절이 돼 있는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속박 걸리더라? 그래가지고 뭔가가 더 안전하게 이렇게 사냥이 되고 있죠? 이런 식으로. 게다가 제가 초록색 액세서리다 보니까 쿨감도 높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안전성 확보하기가 더 쉽죠? 아무튼 그 다음에는 이제 적은 물량 친구들. 적은 물량이면 더 쉽지. 더 쉽지. 스턴도 걸어주고, 참고로 저 스턴에 추가 데미지 20회까지 있어요. 자, 요거. 자, 또 이거 써. 아, 딜이 세가지고 벌써 다 잡혔죠? 자, 그 다음에 아인호른부리들. 얘들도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뭐야! 그 와중에 너무 높은 위치에서 악성 멜로디 써가지고 저거 이상하게 나가네? 그래도 결국에는 악성 멜로디가 슬로우다 보니까요, 경직 면역이 친구들은 저거 뚫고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스턴이랑 속박 잘 써야 돼요. 뭐 잘 쓰면 당연하게도 이렇게 무리가 없죠? 예, 1도 무리가 없지? 아주 잘 잡히죠?
자, 그 다음에 이 상대하기 좀 힘든 친구들. 아까부터 몇 번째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문제 없어요. 문제 없습니다. 너무 무리만 안 하면 돼요. 그리고 메가데스 계속 까먹는데 이거 습관적으로 좀 써줘야 돼요. 예, 써줘야 돼. 잠깐만, 이거 거리 조절 잘못한 것 같은데? 아, 그래도 immune. 예, immune. 자, 아주 잘 잡죠. 자, 그 다음에 대물량. 아인고는 없지? 문제될 게 있을까요? 아인고는 없는데? 당연하게도 잘 잡겠죠? 악마연주 왜 써? 악마연주 쓰면 딜로스예요. 자, 속박 뒤로 빠지고 2단계. 자, 대물량에서도 확실히 되게 잘 잡는 모습 보여주고 계시죠? 이거 자리 잘못 잡았어요. 그래서 칼룸 썼습니다. 자, 여기에서 각성 2. 그리고 원래는 각성 1이랑 각성 2가요, 이렇게까지 몹을 밀어내진 못했어요. 근데 타격에서 2배가 됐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몹을 좀 잘 밀다 보니까 이전보다 각성 1, 각성 2에 대한 부담이 줄었어요. 그래가지고 딜 찍누가 안 될 땐 제가 각성 2를 거의 잘 못 썼어요. 근데 이제는 각성 2를 이제 제대로 사용하고 있죠? 참 좋은 것 같아. 자, 이번엔 리리오페 무리. 파픈스타가 리리오페 무리에서는 효율이 그렇게까지 좋진 않을 거예요. 일단 제가 자신을 보호할 요소를 각성을 제대로 안 한 것도 있고요. 파픈스타가 그런 요소를 제외하면 또 불리한 것도 있어요. 예, 불리한 것도 있어. 그것은 어쩔 수가 없죠. 그래도 뭐 CC기로 잡몹들 홀딩을 좀 잘하면 그래도 안전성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될 건데, 그래도 제가 각성 스킬로 제 몸을 보호할 거, 그러니까 괴성의 연주 immune이나 그리고 음표의 나락 흡수를 안 배워가지고요. 좀 그럴 거예요. 얘 잡을 때 그럴 거야. 특히나 얘가요, 경직 면역 요소가요, 이동술이랑 일렉트릭 쇼크밖에 없어요. 그거 말고는 뭐 직업 공통 요소, 초인이나 레전드. 근데 일렉트릭 쇼크가 참 어이없는 게 뭔 줄 알아요? 경직 풀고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인데 이게 공중에서 사용 불가니까 띄우기 공격에는요, 이제 경직을 못 푸는 거예요. 그래서 경직 용도로 쓰려면요, 적에게 맞기 전에 미리 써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초대물량이에요. 당연하게도 아까 대물량 보여줬잖아요. 거기에서 물량이 더 많다 해서 뭐 불리한 건 없겠지. 아이고야야, 방금 그대로 두 번째 거 썼으면 죽었다. 그래도 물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뭐 조절 잘해야겠죠?
각성 1. 그래도 뭐 어려운 거 없어요. 아주 잘 잡힙니다. 자, 레전 1도 써줄까? 역시 악멜짱이야! 악멜한 다음에 레전 1. 잘 써지죠? 아, 초인도 잘 써져요? 자, 이제 보스. 제가 중보스 때 깜빡하고 이야기를 안 했는데요. 파푼스타는요, 깡딜이 개세요. 깡딜이 개센 직업이라서 중보랑 보스, kiting을 굳이 안 하는 상황에서 당연하게도 이제 딜이 더 잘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스 잡는 속도 괜찮을 겁니다. 특히나 이 에코가 뭐예요? 이 에코가 뭐야? 패턴 파워에 굳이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은 보스잖아요. 그러면서 또 뭐야? 죽는 상황이 있다 해도 억지성 패턴 뿐이잖아. 거의 억지성 패턴 뿐이잖아요. 그래가지고 파푼의 단점이요, 그렇게 부각되지 않아요. 예, 파푼의 단점이 그렇게 부각되지 않는 보스야. 그래서 매우 잘 잡을 수밖에 없죠. 자, 이번에 리리오페 무리. 아, 이때가 좀 위험해요. 위험합니다. 예. 뭐 다른 직업도 안 위험하겠습니까? 근데 파푼은 좀 더 위험하다는 거죠. 리리오페 상대할 때 효율이 좀 별로다 보니까. 하늘에 빌어야지 뭐. 하늘에 빌어야지. 제발 하늘이시여 신이시여, 예, 제발 리리오페 이번에 얌전하게 바라옵니다. 제발. 제발 리리오페 얌전해라. 일단 지금까지 얌전해요. 지금까지 얌전해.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파픈스타 총평할게요. 확실히 좋죠? 예, 메아리에서 확실히 좋지. 근데 제가 아까부터 계속 강조하다시피요, 4분기 신규 인던은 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여기 기준에서 보니까 좋은 평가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일단 잡몹 구간에서 이민 뚫는 시식이 적지. 그러면서 뭔가가 파푼이 잡몹들 상대하기가 되게 좋았어요. 되게 좋다 보니까 잡몹 때 안전하면서도 속도가 빨랐습니다. 예, 얘 깡딜 자체는 세잖아요. 예. 그러면서 중보는 좀 그랬어요. 중보는 좀 그랬는데 어차피 중보 자체가 좀 억지성 패턴 때문에 죽는 게 많아가지고요. 어떻게든 뭔가 하면 그래도 그나마 됐긴 했는데 그래도 다른 직업들에 비해서 효율이 좀 딸리는 편이다 라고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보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안정성 버리고 그냥 딜해도 상관없는 애잖아요. 상관없는 애잖아. 어차피 무빙도 잘 안 치고 그냥 계속 해가지고 딜 박아도 되는 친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보스 때 확실히 빨랐죠. 근데 좀 인던 돌면서 아쉬운 게 있었어요. 제가 메가데스를 잘 안 썼어요. 메가데스 자주 쓰는 거 중요한데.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저는 재미나 뭐 정령석이나 물리직업 위주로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마법직업 쪽 이런 거를 진짜 이상하게 한단 말이에요. 이상하게 하는데도 여기까지가 24분이야. 아, 아쉽게 25분 때는 안 됐네. 아, 몇 초 차이로 안 됐네. 아무튼 여기까지. 아유, 4분기 던전 걱정 좀 합시다, 파푼분들은. 에, 제발 메아리만큼의 효율이 나오기를. 메아리만큼의 효율이 나오기를.